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금은방 컨텐츠입니다. 오늘 금은방 하나 차려가지고 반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진짜 이 제작을 하는 건 아니고 경매장에서 실블링을 사서 주문서를 발라서 공옵션을 좀 이쁘게 띄워가지고 한번 팔아볼 겁니다. 자, 먼저 가격을 슬슬 봐보도록 하죠. 실블링인데 여기 그냥 검색하면 안 되고 공격력. 이게 혼줌을 발라가지고 공격력이 이제 랜덤으로 뜨거나 막 떨어지거나 그러거든요. 공격력을 높게 띄워가지고 파는 거야. 예를 들어서 지금 기본 공격력 이니까 육 정도 붙었다고 하면 얼마야? 육 정도 붙으면 한 천삼백 정도 하네요. 칠 붙으면 얼마야? 오, 칠 붙으면 사천. 만약에 팔이 붙는다면? 와, 바로 일억 이천. 이런 거 한번 오늘 만들어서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짜리 하나만 딱 띄웠으면 좋겠다. 그럼 바로 일억. 일단 먼저 제 자본금으로 일억을 갖고 왔어요. 오늘 들어가는 게 실버 블라썸 링하고 혼돈의 주문서 이 두 가지거든요. 실버 블라썸 링부터 사도록 하겠습니다. 싼 거 다 사. 자, 지금 경매장에 구매를 끝냈고요. 실버 블라썸 링 같은 경우 한 육십 개 정도를 샀고요. 혼줌은 이백이십 개를 샀습니다. 칠천만 메소 정도를 썼고, 이제 이걸로 얼마나 회수를 할지 아니면 더 벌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지금 보면은 제가 막 사다 보니까 사기를 당했어요. 왜 막 발라져 있어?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발라져 있는 게? 별 생각 없이 샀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나중에 또 합성을 해서 다시 한번 시도를 할 수 있기는 있어요. 아무튼 이거 하시는 분들은 조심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보자 이제. 자, 발라보도록 할게요.
Nope.
실패. 자, 두 번째 거는 와, 뭐야. 오, 공삼! 오, not bad인데? 스탯이 마이너스긴 한데 힘에다가 luck이라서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일단 스킵. 자, 공사? 오, 공삼 또! 아니, 왜 이렇게 잘 뜨냐? 공오는 절대 안 뜬다고? 내가 오늘 보여줄게요. 실패. 공오.
Nope.
공오. 공오.
Nope.
제발. 아, 공삼. 이거 킵하자. 공삼 정도는 써야 돼. 아, 공삼 힘 오. 야, 이거는 괜찮다. 지금까지 반지 중에 제일 좋은데? 공오. 와, 이거 진짜. 와, 이것도 근데 나쁘지 않아. 덱스라 조금 아쉽긴 한데 이것도 킵. 공삼은 그래도 가능성이 있는 애들이니까. 자, 일단 일 차적으로 끝났어요. 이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것들을 다 합성을 해가지고 다시 할 거야. 지금 얘네들을 지금 돌려보고 싶은 마음은 저도 간절하지만 그래도 한 번에 모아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일단 얘네들부터 다시 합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기당한 것들도 다 이렇게 해서 어, 한 번씩 다시 쓸 수 있어. 자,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공사 하나만 띄우자. 첫 번째 실패고요. 두 번째 실패. 오히려 좋아. 안 뜰 거면은 확실히 안 떠. 좋아, 좋아. 삼연벙. 오케이, 네 번 스택 쌓였다. 이 정도면 뜨겠지? 그렇지, 뜰 때 되긴 했어. 공삼에다가 덱스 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아주 미래가 촉망되는구만.
마사가 떴었다고? 어디? 오, 마사네 진짜?
안녕하세요.
이거 마사가 더 값어치가 있나? 어, 일단 뭐 어찌됐건 게이드. 우리의 귀중한 여덟 개가 모였어. 쟤들 진짜 떡상할 수도 있다. 저기서 공오 한 번만 붙어봐. 그럼 바로 일억이야. 나 맨날 실패하는 영상만 찍어가지고 사람들이 개고생만 한다고 그러는데, 어, 아니 헛짓거리만 한다는데 오늘 한번 보여주자. 딱 공팔 띄워가지고 거기다 황망 발라가지고 공격 한번 딱 띄워가지고 공십 띄워보자. 근데 실패하면 황망값이 엄청 나갈 듯. 그런 게 진정한 프로 유튜버지. 어? 와, 떴다 씨. 봐봐, 내가 하나 띄운다 했잖아. 와, 레전드다 이거. 아, 근데 뭐 물론 뭐 이게 다 끝은 아니지. 아, 근데 기분은 진짜 개좋다. 진짜 저거 잘 뜨면 대박 난다. 아, 근데 또 황망했는데 마이너스 나는 거 아니겠지? 자, 열두 개의 반지 하나만 빼고 다 공삼이에요. 근데 이게 진짜 너무 나이스하게 떠가지고 이건 제일 마지막에 하도록 할게요. 제발 뜬다. 아, 실패. 뜬다. 아, 씨. 제발 공격력 삼이라도 더 붙여주세요. 공삼! 공삼! 아, 공격력 떨어졌어. 씨. 공삼 제발. 아니 바를수록 더 낮아지냐? 자, 아직 끝난 거 아니다. 여기서 공삼이 발린다면? 공삼! 씨. 자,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두 개 남았다. 공삼! 아, 실패. 이 모든 것들은 이 단 하나를 위해서 지금 제물이 된 겁니다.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이거 공팔 됩니다. 진심으로. 금혼? 아니 근데 삼십 퍼센트는 너무 힘들지 않아? 물론 세 명이서 가위가위보에서 내가 잘 이기기는 해. 아, 근데 이거 힘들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또 실패하면 뭐 순백으로 살리자 이런 말 나오는 거 아니야? 다들 그렇게 하자고 할 것 같은데? 그러면 삼십 퍼센트 발라서 실패하면은 교불 회사 할까? 아니 이거 사람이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다. 어. 야, 재물 좀 바치자. 이거는 내 인생 일대의 도박이라서 이거 재물 좀 바쳐야 돼. 이거 합성 좀 할게요. 허투루 할 수 없어. 최선을 다할게.
A few inches later.
자, 세 개 망했다. 바로 가자. 쓰리, 투, 원. 엘리시움에서 교불 순백 파실 분 천오백 살게. 오! 진짜? 아니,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사하고. 진짜 다시 한번 기회 한 번만 성공시켜주세요. 진짜 제발. 이번에는 재물 없이 갑니다. 쓰리, 투, 원, 성공. 그렇지! 아, 공팔의 기운이 느껴진다. 쓰리, 투, 원, 공팔! 오! 공칠이야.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황망 각이지 솔직히. 이거 황망 가야 되잖아. 그게 맞잖아. 아니야, 저거 파는 거는 내가 봤을 때 그 인생 일대의 기회를 버리는 거야. 매생에 몇 번 오지 않는 그 세 번 온다는 그 기회 중에 한 번이거든 이게 지금. 나는 이거 차버리지 않을 거야. 이게 실패하겠어? 오십 퍼센트인데? 봐봐. 딱! 성공.
성공하면 천오백입니다. 야, 근데 저게 진짜 하기 힘들어. 이게 십 퍼센트밖에 안 되다 보니까 안 붙어. 아, 돈 찾아야지. 맞아. 그러면 일억 이천 쓴 거야 나 지금?
원도사님 구독.
어, 근데 이거 바르는데 좀 걸리나요? 이건 좀 방송을 아시는 분이네. 일부러 막 쫄깃쫄깃하게 하려고. 아이, 또 재밌으시네. 잠깐만요. 아, 설마. 아, 진짜. 아, 왜 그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먹튀 당한 게 맞는 것 같은데? 야, 이거 신고한다, 나. 나 못 참는다, 이런 거. 문의 신고를 해야 한다고? 이 사람은 제가 그러면 따로 방송 끝나면 하도록 할게요. 뭐야, 아까 전에 내가 올린 반지 매물로 올라왔다고? 와, 이 새끼. 야, 진짜 올라와서 팔렸어. 삼천오백오십오만 원에. 와, 이 사람 레전드긴 하네. 어휴, 바보야. 네가 그거 성공시켜가지고 저거 혼 좀 발랐어 봐라. 저거 육억짜리야, 육억짜리. 어휴, 멍청이. 답답하다, 답답해, 너도 참. 어, 이번에 성공했으면 좋겠는데. 교불 순백 사는 것도 부담돼. 바로 띄울게요. 하나, 둘, 셋. 성공. 그렇지. 지금 저기 육이었지. 일단 기본적으로 공이 정도 붙어서 공팔 정도 되면 아주 달달하지 않을까. 공구면 진짜 나이스고. 쓰리, 투, 원, 딱! 게이득 아니야? 아니 공팔이 일억이라니까? 힘이 마이너스 일에다가 럭이 마이너스 이이긴 한데. 어, 뭐야? 헐, 이거 산 건가? 아, 이거 이것도 샀어! 야, 이거 마음이 너무 예쁘다. 제가 코잼 열 개에 살게요. 지금 매소를 꺼내야 되는데 컨텐츠 완수를 위해서 이거 육억짜리인데 육천에 팔아주셨어. 십일 미쳤고요. 야, 일억 사천이야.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우리에겐 진짜 큰 이벤트가 남아있어요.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이억 썼어. 아니, 다들 잘 띄우시네 그래도. 이제 끝내자 깔끔하게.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닌 건데 바로 바를게요. 무조건 성공하니까. 성공. 실패! 아니, 교불순백 사기 왜 이렇게 빡세냐. 식은땀 난. 뭐야 이거. 잘 쓸게요. 이거는 받고 그냥 무자본 포기할 만. 아, 이제 좀 붙어라. 근데 진짜 지겹다 씨. 자, 쓰리, 투, 원, 딱! 그렇지. 진짜 제발 지금까지 개고생한 거 보상 받겠습니다. 쓰리, 투, 원, 딱! 아, 뭐야, 어떻게 알았어? 아, 이거 공개됐구나. 아이, 노잼. 자, 오늘의 대장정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 제가 투자한 돈이 총 일억 팔천칠백이네요. 일억 팔천칠백을 써서 지금 공팔 반지하고 공구 반지를 얻었어요. 두 개 합쳐서 이억 육천 정도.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썼던 돈이 일억 팔천이니까 팔천 정도 벌었습니다. 어, 야, 근데 시간 한 시간 반 썼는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시간당 대충 한 오천만 메소 정도 벌었다고 보면 될 것 같네요. 이천 메포 개꿀.
자, 오늘 재밌게 했고요. 검은 마법사는 포기했지만 현실적으로 유니온 키우기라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수 잡고 천천히 올라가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여기까지고요. 바이바이.